안녕하세요. 내일은 로또왕입니다. 항상 내일은 로또왕을 응원해주시고 후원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먼저 지난 천삼십팔 회차 당첨번호와 주요 통계를 먼저 간략하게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삼십팔 회차 당첨번호는 칠 번, 십육 번, 이십사 번, 이십칠 번, 삼십칠 번, 사십사 번, 보너스 번호는 이 번으로 당첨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삼십팔 회차 내일은로또왕 기본 예상 번호 중에서 오 주, 십 주, 십오 주 패턴 구간에서는 다섯 개 번호, 오십 주 출연 횟수가 사 회부터 구 회까지 번호 중에서는 여섯 개 번호와 보너스 번호, 그리고 오 주, 십 주, 십오 주, 오십 주 패턴에서는 여섯 개 번호와 보너스 번호가 출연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장기 미출수와 연번의 출연은 없었고 동구수 칠 번, 이십칠 번, 삼십칠 번, 삼수 한 쌍과 이십사 번, 사십사 번 한 쌍으로 총 두 쌍이 출연을 하고 연번의 출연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쌍수 사십사 번이 출연하는 형태의 번호조합으로 간단하게 확인을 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당첨번호의 미출 주수를 보게 되면 칠 번이 육 주, 십육 번이 십 주, 이십사 번이 칠 주, 이십칠 번은 전주 이월수였고 삼십칠 번이 팔 주, 사십사 번이 사 주, 보너스 번호 이 번도 전주 이월수 미출수로 확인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경우의 수를 줄이기 위한 선택그룹 번호에서의 당첨 구간을 확인을 해보면 A그룹 번호에서 다섯 개 번호, B그룹 번호는 모두 제외수가 되었고 C그룹 번호에서는 한 개의 번호와 보너스 번호가 출연하면서 천삼십팔 회차 출연 빈도수 패턴은 오공일 패턴으로 일 등 당첨번호 조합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주요 빈도수 패턴에서 가능했던 최대 당첨 개수 가능성을 보게 되면 최소 네 개에서 여섯 개까지 당첨 가능한 번호 조합을 만들 수 있었을 것으로 볼 수가 있겠고, 이번 로또 천삼십팔 회차 당첨되신 분들께 축하 말씀을 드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좋은 성적이 나온 분이 계셨기를 바라면서 로또 천삼십구 회차 출연 통계 기본 예상 번호와 제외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또는 예상 번호와 제외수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번호 조합에도 집중을 해주셔야 한다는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로또 천삼십구 회차 미출 주수 현황을 보게 되면 최대 미출 주수는 삼십오 주차의 사십삼 번이 아직도 출연을 하고 있지 않는 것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회차 십오 주 이상 장기 미출수는 이전 회차에서도 출연한 번호가 없었고 십사 주 미출수였던 십 번이 신규 번호로 추가되면서 사 번, 십 번, 이십일 번, 이십삼 번, 이십팔 번, 사십삼 번으로 여섯 개 번호를 체크해 볼 수가 있습니다. 미출 주수를 보게 되면 십오 주차 이전의 미출 주수는 십삼 주차, 십 주차, 구 주차 이전에 연속된 미출 주수로 이번 회차 역시 십오 주 이상 장기 미출수의 선택 범위는 나오지 않거나 최대 두 개까지의 선, 선택 범위로 체크를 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자주 출연하지 않는 그룹 번호 오 주 동안 이 회 이상 출연한 번호는 이 번, 십사 번, 이십이 번, 이십칠 번, 삼십이 번, 삼십삼 번, 삼십사 번으로 일곱 개의 번호를 체크해 볼 수 있고 십 주 동안 삼 회 이상 출연한 번호는 삼십오 번, 그리고 오 주 동안 삼 회 이상 출연하고 십 주 동안 사 회 이상 출연한 과출연 번호는 삼십오 번으로 과출현 번호는 기본 제수로도 예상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만 잘 출현하지 않는 그룹 번호에서도 가능성이 백 퍼센트 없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한 개 정도의 가능성은 열어두고 번호 조합을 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은 주요 기본 패턴 그룹 번호로 오 주, 십 주, 십오 주 패턴의 번호를 미출현 번호와 출현 번호 그룹으로 나눠서 확인을 해보면 미출현 번호의 단번대 번호는 일 번, 삼 번, 팔 번, 십 번대 번호 십삼 번, 십칠 번, 십팔 번, 십구 번, 이십 번, 이십 번대 번호 이십오 번, 이십구 번, 삼십 번, 삼십 번대 번호 삼십구 번으로 사십 번대는 해당하는 번호가 없습니다. 이렇게 총 열두 개 번호를 체크해 볼 수 있고, 출현 번호에서 단번대 번호 칠 번과 구 번, 십 번대 번호 십오 번, 십육 번, 이십 번대 번호 이십사 번, 이십육 번, 삼십 번대 번호 삼십일 번, 삼십칠 번, 삼십팔 번, 사십 번, 사십 번대 번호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사십사 번, 사십오 번으로 열네 개 번호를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오십오 주, 십 주, 십오 주 패턴의 출현 그리고 미출현 번호는 모두 장기 미출수를 제외하고 총 스물여섯 개 번호를 확인해 봤습니다. 오 주, 십 주, 십오 주 패턴의 출현 통계를 보게 되면 일반적으로 미출현 번호에서 나오지 않거나 세 개까지, 그리고 출현 번호에서도 나오지 않거나 세 개까지의 선택 범위를 갖는 것으로 볼 수 있겠고, 미출현 번호와 출현 번호를 모두 포함한 번호에서는 최소 한 개에서 여섯 개까지의 출현 통계를 보여주고 있지만 일반적으로 가장 많은 출현 빈도수를 보여주고 있는 구간은 세 개에서 다섯 개까지의 출현 가능성으로 체크를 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장기 미출수를 포함하게 된다면 최소 두 개에서 여섯 개까지의 출현 통계를 보여주고 있고, 일반적인 출현 빈도수는 세 개에서 여섯 개까지 비교적 골고루 출현하는 분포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출현 빈도수를 보여주는 구간은 네 개에서 다섯 개까지로 체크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주요 기본 패턴 그룹 번호 오십 주 출현 횟수가 사 회부터 구 회까지 출현한 번호로 출현 개수가 다섯 개에서 여섯 개까지 출현할 가능성이 가장 많은 통계를 보여주고 있는 그룹 번호로서 매우 중요한 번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장기 미출수와 자주 출현하지 않는 그룹 번, 그룹 번호와 관계없이 모든 번호를 체크해보면 사 회 출현한 번호는 십구 번, 이십일 번, 삼십 번, 오 회 출현한 번호 이 번, 삼 번, 사 번, 칠 번, 삼십일 번, 삼십육 번, 육 회 출현한 번호 오 번, 육 번, 팔 번, 삼십팔 번, 칠 회 출현한 번호 일 번, 구 번, 십삼 번, 십육 번, 십칠 번, 이십 번, 이십이 번, 이십오 번, 이십육 번, 삼십이 번, 삼십칠 번, 삼십구 번, 사십일 번, 팔 회 출현한 번호 이십사 번, 이십칠 번, 삼십삼 번, 삼십사 번, 사십이 번, 구 회 출현한 번호 십일 번, 십오 번, 사십사 번으로 총 서른네 개 번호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십 주 출현 횟수 사 회부터 구 회까지 번호 중에서 가장 많은 출현 빈도수를 보여주는 구간은 육 회와 칠 회 출현한 번호로 육 회 출현한 번호에서 최대 출현 구간은 네 개까지, 칠 회 출현한 번호는 최대 세 개까지로 설정을 해주시면 좋겠고, 육 회와 칠 회 출현한 번호의 일반적인 출현 구간은 각 구간에서 나오지 않거나 두 개까지로 선택 범위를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육 회와 칠 회 출연한 모든 번호에서의 최대 출연 구간은 다섯 개까지, 그리고 일반적인 출연 구간은 최소 한 개에서 세 개까지 번호를 조합해 보시는 것이 좋겠고, 다음은 오 회와 팔 회 출연한 번호에서 각각 최대 두 개까지 조합할 수 있는 번호를 선택하는 것이 좋겠는데, 오 회와 팔 회 출연한 모든 번호 중에서는 최대 출연 구간과 일반적 출연 구간이 세 개까지이기 때문에 오 회와 팔 회 각각 최대 구간 두 개씩 선택을 하게 되면 네 개까지의 번호 선택이 가능하지만 최대 선택 가능 구간은 세 개까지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 회 출연한 번호의 최대 출연 구간과 일반적인 출연 구간은 한 개까지로 동일하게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 구 회 출연한 번호에서의 최대 출연 구간은 두 개이지만 일반적인 출연 구간은 나오지 않거나 한 개까지이고, 사 회와 구 회 출연한 모든 번호의 최대 출연 구간은 세 개이지만 일반적인 출연 구간은 나오지 않거나 한 개까지로 선택 범위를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오 주, 십 주, 십오 주 출연 횟수 조합 패턴에서 오십 주 출연 횟수를 포함시킨 출연 조합 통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패턴에서는 한 개의 출연 조합에서 많은 번호들이 확인되는데 오 주, 십 주, 십오 주, 오십 주 출연 횟수 조합 패턴에서는 당첨 번호만 한 개씩 확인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예상 번호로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 번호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오 주, 십 주, 십오 주, 오십 주 패턴 역시 장기 미출수와 자주 출연하지 않는 그룹 번호와 관계없이 제외되는 번호만 체크를 해보면 단번대 번호에서는 해당하는 번호가 없고 십 번대 번호에서 십칠 번, 이십 번대 번호는 이십팔 번, 삼십 번, 삼십 번대 번호 삼십삼 번, 사십 번대 번호 사십이 번으로 제외되는 번호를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오 주, 십 주, 십오 주, 오십 주 패턴의 출연 구간은 최소 세 개에서 여섯 개까지로 볼 수가 있겠고, 일반적인 출연 구간은 네 개에서 여섯 개까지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체크해본 기본 패턴 그룹 예상 번호 중에서 선택의 범위를 줄이기 위한 그룹으로 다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오 주 이상 장기 및 출수를 포함한 오 주, 십 주, 십오 주 패턴의 모든 번호를 왼쪽 상단 일 번 표, 오십 주 출연 횟수가 사 회부터 구 회까지 해당하는 출연 번호를 왼쪽 하단 이 번 표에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기서 일 번 표와 이 번 표를 비교했을 때 서로 공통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번호는 일 번부터 사십사 번까지 총 스물네 개의 번호와 일 번과 이 번 표를 비교했을 때 일 번 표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번호와 이 번 표에서는 제외된 번호를 각각 확인을 해보면 일 번 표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번호는 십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여덟 개 번호, 이 번 표에서 제외된 번호는 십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열한 개의 번호로 각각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일 번과 이 번 표를 비교했을 때 이 번 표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번호는 이 번부터 삼십육 번까지 열 개의 번호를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모두 포함된 번호와 각각 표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번호, 그리고 이 번 표에서는 제외된 번호로 나눠봤는데 일 번과 이 번 표 모두 공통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번호를 A그룹, 일 번 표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번호와 이 번 표에서 제외된 번호를 합쳐서 B그룹 번호, 그리고 이 번 표에서만 확인 가능한 번호를 C그룹으로 그룹화했을 때 B그룹 번호에서 당첨 번호가 출현한다면 동일한 번호 내에서 출현할 가능성이 매우 많은 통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삼십구 회차에서는 서로를 포함하고 있지 않는 번호 십이 번, 십사 번, 삼십오 번은 기본 제외수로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 그룹으로 그룹한 번호를 칠백삼십구 회차부터 이전 삼십팔 회차까지 총 삼백 회차 동안 각 그룹별 출현 빈도수 통계를 확인해보면 총 스무 개 패턴 중에서 당첨번호가 출현하는 통계 현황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체크해 볼 수 있는 패턴으로는 출현 빈도수 패턴에서 첫 번째 빈도수 패턴 삼일이 패턴부터 다섯 번째 빈도수 패턴 삼이일 패턴까지 중요한 패턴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빨간색으로 체크한 삼이일 패턴 한 가지만 설명을 드리면 A그룹 번호에서 세 개가 당첨번호로 나오고 B그룹 번호 내에서는 두 개, C그룹 번호 내에서는 한 개가 당첨번호로 나오는 빈도수 패턴으로 최근 삼백 회차 동안 최소 오 등부터 일 등까지 당첨될 수 있는 가능성의 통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A그룹 번호 내에서는 최소 세 개에서 다섯 개까지 선택한 번호를 조합해 보시는 것이 좋겠고, B그룹 번호 내에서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번호 중에서는 나오지 않거나 두 개까지, C그룹 번호 내에서는 최소 한 개에서 두 개까지 선택한 번호로 번호를 조합해 보시는 것이 상위 당첨에 조금 유리한 번호 조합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으로 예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살펴볼 수 있는 출현 빈도수 패턴으로는 사이공 패턴과 삼공삼 패턴, 그리고 삼삼공 패턴까지도 주요 다섯 가지 패턴에 비해서 상위 당첨과 하위 당첨률이 비슷한 수치를 보여주고 있는 안정적인 패턴 구간으로 확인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해당 패턴 세 개까지도 포함을 시키게 된다면 A그룹 번호 내에서는 세 개에서 다섯 개를 선택할 수 있는 범위는 동일하겠고, B그룹과 C그룹 번호 내에서는 나오지 않거나 최대 세 개까지 선택한 번호를 조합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천삼십팔 회차에서 각 빈도수별 패턴별로 당첨될 수 있었던 최고 당첨 개수 가능성을 보게 되면 주요 빈도수 패턴 다섯 가지에서는 네 개부터 여섯 개까지, 그리고 나머지 추가적으로 확인해 볼 수 있었던 안정적인 빈도수 패턴 세 가지에서도 세 개부터 네 개까지 가능성의 번호 조합을 해볼 수 있었을 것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최근 삼백 회차까지 통계를 확인해 본 것과는 조금 다르게 최근 삼십 회차까지만 당첨 현황 통계를 확인해 보면 주요 패턴과 추가적인 안정적인 패턴 안에서 상위 당첨 구간이 조금 다른 흐름으로 바뀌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는데, 특이한 것으로 세 개 미만의 번호 조합을 만들어내지 않고 일 등의 조합이 포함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주요 패턴 삼, 이, 일 패턴에서 일 등의 당첨 번호 조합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지 않다는 것을 볼 수 있겠고, 일 등의 당첨이 주요 빈도수 패턴에 비해서 비주류 출현 빈도수 패턴에서도 일 등의 당첨 번호 조합 출현 비율이 꽤나 높다는 특징도 발견할 수 있다는 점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최근 삼십 회차 동안의 흐름과 이전 삼백 회차 동안의 출현 빈도수별 당첨 개수를 확인을 해보고 여러분이 선택한 한 가지 패턴을 선택한 후에 선택한 패턴의 번호 개수 조합으로 꾸준히 시도해보시는 것이 상위 당첨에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고, A그룹 번호에서 번호를 선택해서 조합한다고 하더라도 상위 당첨에 유리한 조합을 만들 수 있는 가능성도 꽤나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삼십구 회차 빈도수 패턴의 선택 번호에 따라서 조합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다섯 개의 출현 빈도수 패턴에서 가장 작은 번호조합 경우의 수를 갖는 빈도수 패턴은 오공일 빈도수 패턴으로 약 사십이만 가지 경우의 수로 번호를 조합해 볼 수 있겠고, 사일일 패턴에서는 약 팔십오만 가지로 최대의 경우의 수를 갖는 번호를 조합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경우의 수가 가장 적게 나오는 출현 빈도수 패턴은 일오공 패턴으로 약 팔백만 가지의 모든 경우의 수 중에서 천삼백사십사 개의 번호를 조합해 볼 수 있겠는데, 사실상 오 등의 당첨 가능성도 매우 어렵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제외수가 없이도 약 팔백만 개의 모든 번호 조합에서 약 팔십오만 개까지로 경우의 수를 줄여볼 수 있다는 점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선택은 개인의 몫이고 매 회차마다 어떤 번호가 나올지와 한 가지 기준에 의한 통계로 상위 당첨에 가능한 가능성을 높이기는 매우 힘들기 때문에 빈도수 패턴 한 가지를 선택해서 꾸준히 도전해 보시는 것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다만 잊지 말아주실 것으로 로또는 매 회차마다 확률이 대략 팔백만 분의 일이기 때문에 또 다른 빈도수 패턴의 출현 가능성이 전혀 없는 절대적 수치는 아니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최소 한 개 정도는 필수적으로 번호 조합에 포함시키는 것이 좋은 번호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번호는 두 가지 기준에 의해서 확인해 볼 텐데, 첫 번째 기준으로 확인할 수 있는 번호는 이번 회차에서는 발견을 할 수가 없었고, 두 번째 기준으로 확인할 수 있는 번호는 삼십 번, 삼십일 번, 삼십이 번, 삼십오 번, 사십 번으로 다섯 개 번호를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해당 다섯 개의 번호의 출현 가능 범위는 일반적으로 두 개까지의 출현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지만 보통은 한 개만 필수적으로 번호 조합에 포함시켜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시 기본 패턴 예상 번호로 돌아와서 경우의 수를 줄이기 위한 추가적인 기본 제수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오 주, 십 주, 십오 주 패턴과 오십 주 출현 횟수가 사 회부터 구 회까지 번호를 비교했을 때 오십 주 출현 횟수가 사 회부터 구 회까지 출현한 번호에서만 확인되는 번호 C그룹 번호와 오 주 동안 이 회 이상 그리고 십 주 동안 삼 회 이상 출현한 번호를 비교해보면 오 주 동안 이 회 이상 그리고 십 주 동안 삼 회 이상 번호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번호를 출현 가능성이 지극히 낮은 번호이면서 제외수로도 볼 수 있는 번호로서 이번 천삼십구 회차에서는 십사 번과 삼십오 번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기본 제외수 이외의 제외수를 통계상 확인해 볼 수 있는 번호들을 확인을 해보면 오 번, 육 번, 십 번, 십일 번, 이십칠 번, 이십팔 번, 삼십 번, 삼십삼 번, 삼십육 번, 그리고 십오 번, 이십사 번, 사십일 번, 구 번, 이십일 번, 사십 번으로 열다섯 개의 번호를 추가적인 제외수로 확인해 볼 수 있고, 제외수는 기본 제외수를 포함해서 총 열아홉 개의 번호로 확인을 해봤습니다. 따라서 번호 조합의 선택 구간은 에이비씨 그룹 번호에서 제외수를 제외한 번호에서의 출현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 있지만, 통계적으로 완벽한 제외수는 찾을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제외수 구간에 해당하는 번호들만 따로 모아서 통계를 내보게 되면 나오지 않거나 최대 세 개 또는 네 개까지의 출현 가능성도 보여주고 있지만 극히 드물게 나오고 한 개 또는 두 개 정도의 출현 가능성은 종종 보여주는 형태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제외수이지만 불완전한 제외수이기 때문에 출현하기 좋지 않은 포지션을 갖는 번호 구간으로 보는 게 좋겠습니다. 따라서 에이비씨 그룹 번호 중에서 제외수에 출현할 가능성도 완전히 배, 배제할 수는 없기 때문에 한 개 정도의 가능성은 열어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불완전 제외수이지만 통계적으로 가장 강력한 제외수에 해당하는 통계를 보여주는 번호는 오 번, 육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오 번, 이십사 번, 삼십육 번, 사십일 번으로 체크해 보시는 것이 좋겠고, 단 한 번도 출연 횟수 조합으로 출현하지 않았던 패턴에 해당하는 번호는 십팔 번, 이십육 번, 이십구 번, 사십삼 번, 사십오 번으로 제외수가 되거나 나오게 된다면 한 개 정도의 출현할 가능성의 번호 구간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내일은로또왕 로또 천삼십구 회차 기본 예상 번호와 제수 통계 번호는 여기까지이고, 이번 회차에서 구독자분들의 좋은 성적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